고기와 쌈 채소는 완벽한 궁합을 자랑하는 식품인데요. 상추, 깻잎, 근대, 케일, 청경채 등의 쌈 채소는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산성 식품인 육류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쌈 채소에는 건강에 좋은 다양한 효능이 듬뿍 포함되어 있어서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기와 궁합 좋은 쌈 채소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상추. 상추는 고기를 먹을 때 가장 인기 있는 쌈 채소 중 하나로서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고 칼로리가 적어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상추의 철분은 혈액의 생성을 증가시키며 신체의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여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이 외에도 노화 방지, 피부 개선, 면역체계 증진 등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깻잎. 깻잎은 특유의 향이 나는 쌈 채소로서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식품인데요. 깻잎의 전유 성분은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선과 먹으면 식중독 예방 효과가 있으며 칼륨은 나트륨 배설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내 나트륨 수치를 조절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노화 방지, 피부 미용, 변비 개선 등에 효과적입니다. 삼. 근대. 근대는 근대 된장국으로도 많이 활용되는 채소로서 미네랄, 마그네슘, 아연, 칼슘, 철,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독소 배출 및 나트륨 수치 조절, 혈압 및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피부 미용, 빈혈 예방 등에 좋습니다. 사. 케일. 케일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최고의 채소라고 선정할 정도로 효능이 좋은 쌈 채소인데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높으며 지방이 없습니다. 그리고 헤모글로빈과 효소의 형성, 신체의 다양한 부위로의 산소 전달, 세포 성장, 적절한 간 기능 등과 같은 건강에 필수적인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 K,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등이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오. 청경채. 청경채는 칼로리, 지방, 나트륨의 함량은 적지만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및 항산화 물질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된 쌈 채소 중 하나인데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심장 혈관 건강에 좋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피부 미용, 소화 개선, 면역 강화, 다이어트 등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